자, 오늘도 어, 좋은 내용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어제 이제 몸통 스윙에 대해서 어, 보통 이제 하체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허리 아래를 하체라고 생각을 하죠. 뭐, 뭐 옷도 지금 보면은 하체, 하의, 상의 나눠 있듯이, 그래서 허리 위쪽을 이제 상체라고 생각하고 보통 이제 몸을 꼬우든 풀든 전부 다 이렇게 나누고 상체, 하체를 구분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골프에서는 이제 하체, 뭐 리드 이런 것도 중요한데 또 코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코어, 특히 장타를 내는 사람들. 어, 옛날에 게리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이 여기 이제 힘을 꽉 주고 쳐라 뭐 이런 레슨도 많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하체를 리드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 코어는 정작 사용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코어와 하체를 동시에 사용하려면 상하체 분리는 여기 있는 허리가 아닌 명치 아래를 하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전체 다를. 그리고 명치 위를 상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여기, 여기 부분을 생각하고 돌리면은 하체와 이 복근의 코어가 동시에 사용이 되거든요. 여기 위아래니까. 근데 하체를 허리라고 생각을 하면 허리를 쓸 때는 코어가 생, 이게 동작을 안 합니다. 그래서 거리가 줄고 뭐 코어를 못 사용하고 뭐 그런 것들. 그래서 어, 명치를 생각을 하세요. 예, 그래서 어제, 어제는 이제 이 내용을 올리는데, 오늘은 이제 어제 영상을 올릴 때 저는 팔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한다라고 했습니다. 예, 오늘은 팔과 하체, 상체, 뭐 몸통 어떻게 과연 왜 이거를 어떻게 쓰고 조화를 어떻게 시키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골프채는 어, 일단은 공인 한 개, 공인 한 개 사십팔 인치가 한 요 정도 됩니다. 네, 사십팔 인치 드라이버. 그런데 이런 드라이버를 쳐도 잘 보세요. 내가 그냥 빈스윙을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길이가 한 요 정도 되더라도 내가 만약에 그냥 휘두른다라고 생각해도 실제로 길이가 어느 정도 길다라고는 하지만 내가 이 채가 밀리고 있는지 아니면은 통과를 하는지 어느 정도 오고 있는지를, 어이구 문자, 어느 정도 오고 있는지를 체크를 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밀려봤자 한 요 정도밖에 안 밀리거든요. 여기서 여기냐. 그러니까 나는 그냥 친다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확 밀리거나 아니면 당기거나 그런 게 많습니다. 근데 이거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제가 이건 또 제 연습 도구입니다. 저는 연습 도구 희한한 거 많이 만들어요. 이거는 오십 인치 샤프트를 두 개를 연결을 시킨 거예요. 여기까지가 오십 인치입니다. 예. 일반적으로 오십 인치도 공인 한 개를 벗어나서 요즘엔 못 써요. 예. 근데 거기서 연결해서 여기는 이만큼 돼 있죠. 그죠? 그러면 한 오십 인치, 나머지 한 육십, 아니다, 한 이십오, 한 칠십 인치는 넘어가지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잘 보세요. 요거는 이제 제가 공간 저쪽에 이제 스튜디오가 따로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휘두를 때 연습을 합니다. 여기서 못 휘두르요. 근데 그래도 보여드리고 싶으면 잘 보세요. 내가 어드레스 상태죠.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만큼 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통 하체, 리드, 그 다음에 뭐 몸통, 그 다음에 팔은 쓰지 마라 하고 돌리면은 어디 있어요? 저기 있죠. 우리는 공을 맞추고 헤드가 지나가야 공이 앞으로 나가는데, 그리고 골프에서는 이 헤드, 헤드의 뭐 느낌, 헤드를 느껴라, 헤드 스피드를 만들라, 이런 헤드가 와서 공을 맞추는 운동인데, 거의 대부분은 백스윙을 해놓고, 이거 좀 멀리 가게 백스윙을 하고 내가 공을 먼저 맞춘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정작 헤드는 저기 멀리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했지만 이 정도까지 긴 채를 가지고 휘둘러 보면은 이 헤드가 내가 몸을 해-, 돌린다는 행위 자체가 나는 몸은 벌써 이쪽으로 가는데 헤드가 저쪽에 멀리 있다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공을 앞에 두고, 요 기네스, 기네스도 있습니다. 오, 뭐 기네스 골프 검색하시면은 거의 이거보다 훨씬 더 긴 한 이 미터 정도 돼, 이 미터, 삼 미터 되는 그런 길이의 드라이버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휘둘러서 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정말 긴 거를 하면 공이 여기 만약에 있다. 어, <clears throat> 공을 한번 놔볼게요. 어이구, 좀 더 멀리. 이게 엄청 길어서. 요 상태에서 있죠. 그러면은 이 공을 맞추려고 잘 보세요. 보통 우리 백스윙을 하고 그 다음에 하체 리드 몸통을 하죠. 그러면은 각도가 이렇게 되고 이미 저 헤드는 오른쪽 한 저쪽 홀도 아니고 남의 한 두 번째 홀 건너서 남의 코스를 보고 있어요. 그래, 악성 슬라이스가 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임팩트되는 이 헤드가 돌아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돌아와서도 끝나는 게 아닌 돌아와서 공을 치고 또 빠져나가야죠. 그죠? 요렇게. 그럼 방금 똑바로 갔거든요. 그래서 그 움직임을 하려고 하면은 내가 어드레스를 정면에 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고 오른쪽으로 왔으면은 이거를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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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돌려서 지나갈 때까지도 내 아까 말한 하체는 돌아가지만 아까 말한 명치 위 상체는 자꾸 저쪽 공의 뒤쪽에 남아있으려. 그래서 뭐 드라이버는 뭐 뒤에 남아서 쳐라는 것도 하체는 돌아가지만 상체는 자꾸 뒤에 남아있고 정면을 바라보려고 해야 됩니다. 정면을 바라보고 있어야 겨우 헤드가 돌아와서 치고 나가지, 내가 이미 아까 말한 명치 위쪽 상체도 같이 돌기 시작하면은 무조건 뒤에 오른쪽에 많이 쳐져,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긴 거를 해보면, 긴 거를 해서 이 헤드로 공을 이렇게 맞춘다. 맞춰볼게요. 한번 와서 아, 맞췄죠. 그러면 저는 하체는 이렇게 돌아가지만 상체는 자꾸 정면을 바라보고 공 뒤쪽에 남아 있으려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긴 채를 하면은 몸통, 팔, 팔이, 그러니까 팔, 어깨 아래 부분에 달린 팔, 손, 그립, 샤프트, 헤드가 전체 다 돌아올 때까지 절대 몸통이 내가 타겟 쪽으로 생각을 하면서 치면 안 돼요. 예. 그러기 때문에 몸통, 몸통 회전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래도 팔이 와서 샤프트가 오고 헤드가 오고 지나가고 이거를 자꾸 기다리면서 팔과 어깨와 헤드가 휘둘릴 수 있어야지 이런 식으로 쳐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몸통 회전도 중요하지만 팔을 끝까지 데리고 와서 지나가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어떤 연습을 하면 아, 자기가 팔을 잘 쓰고 안 쓰고, 그리고 아, 이때까지는 내가 헤드가 아까 말한 긴 채가 돌아와서 맞고 지나갈 때까지 이 뭔가 내가 팔과 어깨가 휘둘러야 되는데 내가 몸통을 먼저 돌리고 있구나. 그럼 헤드가 자꾸 처지구나. 요거를 이제 느낄 수 있는 더 좋은 방법이 뭐냐면, 이런 자기가 들 수 있는 가장 뭐 사십팔 인치 드라이버는 뭐 보통 안 들고 있으니까 한 사십오 인치 드라이버로 해볼게요. 요건 야마하 드라이버인데 사십오 인치 드라이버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떤 연습을 하면 좋냐면, 자기가 똑바로 서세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헤드를 자기가 생각하는 가장 멀리, 최대한 최대한 멀리 보내세요. 똑바로 선 상태에서. 그 다음에 빈스윙을 이렇게 할 때 헤드를 정말 이 원이, 원이 막 그려지죠. 그러면 헤드를 제일 멀리 그냥 팔이 이렇게 슈퍼맨처럼 쭉 뻗으세요. 네. 그래서 헤드를 제일 멀리 보내려고 자꾸 연습을 해보세요. 헤드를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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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떻게 하면 이거를 더 멀리 보낼까? 뭐 세게 치거나 왼쪽으로 보내는 게 아닌 그냥 자기 정면에서 이 헤드를 자꾸 멀리 보내는 거예요. 여기 있는 헤드를 멀리 보내고 멀리 보내고 멀리 보내고, 그러면 더 멀리 보내려면 이 정말 슈퍼맨처럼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헤드를 계속 멀리 보내려고 하면서 스윙을 하면은 계속 멀리 보내는데 집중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휘둘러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이 멀리 보내기 전에 몸통을 돌리면은 이 헤드가 확 줄어듭니다. 예. 그래서 뭔가 멀리 보내는 걸 계속 연습하면 내가 그래도 휘두르는 느낌이 나요. 채를 휘두르. 왜냐면 이걸 멀리 보내려면 자꾸 이렇게 보내야 되거든요. 그리고 스윙을 하면 자꾸 이런 식으로 휘두르는 느낌이 나는데 순간적으로 친다 그러면 휘두르는 느낌이 안 나요. 그래서 휘두를지를 모르고 몸통을 먼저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일단 채부터 먼저 휘두르고 나서 이렇게 그냥 퉁 휘두르고 나서 그 다음에 몸통을 써야 되는데, 이 휘두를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몸통을 쓰니까 다들 뭔가 힘들어가서 그냥 몸만 확 돌리는 그런 스윙을 하는 거예요. 예. 특히 어 뭔가 이렇게 좀 힘이 좋거나 뭔가 스윙을 뭐 몸을 돌릴 수 있는 능력이 좋은 초보자들이 더 심합니다. 예. 그래서 뭐 요즘에 이제 유튜브 보면은 공 놔두고 막 이렇게 와서 뭐 유명인들이 이렇게 와서 그냥 냅다 딱 이렇게 돌리고 공 안 맞으면 막 욕, <laughs> X자 욕하면서 막 하고 그런 이제 좀 웃긴 뭐 그런 동영상도 많은데, 그거 자체가 일단은 아까 말한 이렇게 이런 정말 이 채로 연습해보면 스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나옵니다. 여기서 절대 이렇게 치려고 못해요. 그럼 공도 안 맞아요. 이 저기 멀리 있는데. 그죠? 그래서 요걸로 가지고 이렇게 와서 이걸 돌리는 연습을 자꾸 해야 돼요. 멀리 돌리는. 그리고 이 뭔가 휘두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휘두르는 거를 할 수 있으면서 내가 몸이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근데 요거는 이제 <laughs> 만들기 어렵고 요건 고-, 연습할 공간도 없으니까 그래도 최대한 자기가 든 가장 긴 채로 그냥 헤드를 제일 멀리 보내세요. 이렇게 멀리 보내세요. 멀리 멀리 멀리. 그러면서 휘두르면은 아, 몸통과, 몸통과 팔이 같이 휘두르는 느낌이 납니다. 그냥 요 정도 잡고 휘두르면은 자기는 충분히 휘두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내가 몸을 돌리니까 헤드가 그냥 이쪽으로 오는 거지 이렇게 확 휘두르는 걸 못해요. 그래서 항상 제일 멀리 딱 고정을 시켜놓고 이렇게 하면은 아, 내가 어깨와 팔과 샤프트와 헤드를 휘둘러야 몸통도 같이 돌아서 회전을 하는구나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길게 이렇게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느낌 그대로 와서 휘두르는 걸 먼저 할 수 있어야지 공을 쉽게 칠 수가 있어요. 지금 드라이버 놓고 땅에 두고 그냥 퉁 쳤잖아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공을 쉽게 치려면은 절대 내가 몸을 먼저 돌리면서 그냥 헤드가 그냥 맞는 이런 스윙이 아닌, 일단은 내가 잡고 있는 그립으로 샤프트와 헤드를 내 어깨 아래에 있는 팔로 회전을 도 이렇게 휘두르고, 이 휘두르는 게 몸에 연결이 돼서 휘두르는 걸 유지하고 몸을 돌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걸 느낄 수 있는 가장 좋은 게 헤드를 최대한 멀리 보내세요. 계속 멀리 보내려고. 이렇게 멀리. 그러면은 정말 뭐라고 해야 되나? 뭔가 자기 몸통이 어제 바람개비 요렇게 했죠. 뭐 그 느낌이 정말 납니다. 이 뭔가 몸이 그냥 막 돌고 자기가 날개라는 게 달려있는 그런 스윙이 아닌 그냥 이렇게 막 몸을 쳤다고 생각하면 진짜 이렇게 어깨를 딱 빼서 이런 식으로 해보면 아, 뭔가 바람개비가 돌구나 이런 느낌이 나요. 이렇게 바람개비. 그러면 아, 이 바람개비의 날개를 빨리 보내려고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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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아, 내 몸통이 중간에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느껴집니다. 그게 몸통 회전이에요. 몸통 회전은 말했지만 팔과 샤프트와 헤드를 회전을 시키기 위해서 도와줘야 되는 건지, 먼저 쓰거나 리드를 하면 항상 뒤에 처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연습을 딱 해서 많이 하고 그 느낌 그대로 내려서 휘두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쳐야 뭔가 공을 굉장히 쉽게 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들 수 있는 가장 긴 채, 저런 걸 만들어서 연습을 할 수 있으면 제일 좋고, 드라이버 길이도 어중간해요. 이걸 느끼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런 큰 걸로 연습을 많이 합니다. 긴 거. 그래서 이걸로 연습, 긴 채를 자꾸 헤드를 멀리 보내는 연습을 자꾸 하시다가 보면은 아, 어깨부터 시작해서 팔과 샤프트와 헤드가 어떻게 연결이 몸통에 연결이 돼서 같이 휘두르느냐 이걸 느낄 수 있고, 아, 그래서 몸통 회전은 몸통 회전이 먼저가 아닌 휘두르는 거를 도와준다 이런 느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연습을 하시면은 어, 정말 이 팔과 몸의 조화 이걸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많이 느낄 수 있을 겁니다.